유월 이십삼일 주간증시 일정입니다. 자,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어, 굉장히 혼조세로 마감을 많이 했습니다. 빅테크 업종들의 어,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죠. 네, 엔비디아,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브로드컴이 이거래 연속으로 조정이 나오게 되면서 다른 아이티 종목들도 인공지능의 오버행 이슈, 지금 신고점 랠리를 달리고 있는 주가들의 어, 과대 상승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단기적인 차익 매도 물량이 어느 시장에서 나오게 되면서 굉장히 혼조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어, 최근 이 대형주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 제가 요새 좀 자주 보여드리는 지표죠. 이 에이디알 지표가 지수는 이천팔백 포인트를 찍고, 어, 조정이 나왔지만은, 어, 상하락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하락 종목들이 현재 과매도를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코스닥은 과매도를 이탈을 해버렸어요. 오히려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나와줘야 되는 구간인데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게 된다면은, 어, 말 그대로 올해, 올해, 어, 상승 종목들로 마감한 시장이 거의 며칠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코스닥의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어, 굉장히 좀 단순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지금 이 코스피의 삼 개월 내에 이 거래 대금인데 평균적으로 거래 대금이 이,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삼 개월 동안에 네, 십조 원 규모, 네, 그리고 최고치가 십구조 원, 최저치가 칠조 팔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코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일 단위로 보시면 거래대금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도 평균 거래대금을 지금 상회하고 있죠. 네, 십삼조 원, 십사조 원, 십삼조 원, 최근 일주일 동안, 이 주일 동안의 거래대금이 평균 거래대금을 상회하고 있는데, 자, 중요한 코스닥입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평균 거래대금 자체가, 어, 구조 사천억입니다. 최고치가 십삼조 원, 어, 최저치가 육조 원, 네, 삼 개월 내에. 그리고, 어, 최근에 육 개월 동안, 그 유월에 거래대금을 보시면은 칠조 원, 십조 원, 팔조 원, 팔조 원, 구조, 구조 원. 평균 거래대금을 하회하거나 약간, 어, 약간 상회하는 그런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평-, 거래대금을 틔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 자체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굉장히 없어져 버린 시장이기 때문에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계속 코스피 쪽으로 현재 흡수되고 있는 상황이다. 양시장 거래대금이 평균적으로 여러분 이십조 원이거든요. 우리나라 지금 증시에 평균 거래대금이 이십조 원인데 그 이십조 원 규모의 평균 거래대금에서 코스피 쪽으로 계속적으로 쏠릴 수밖에 없는 시장이 만들어지게 돼버리니까, 어, 계속 이 코스피 업종들, 특히 반도체 종목들의 쏠림 현상이, 어, 지속되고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어, 코스피 쪽으로 쏠려버리니까 네, 코스닥의 단타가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점들, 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좀 많은 다양한, 어, 이슈들이 있는데, 어, 최근에 상장이 좀 잘 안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시장에서 호재입니다. 어, 최근에 이노그리드라든가 상-, 종목들이 상장이 처리가 되는데, 이게 왜 호재라면은 자, 어, 우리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장사 절반이 번 돈으로 이자도 못 갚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영업이익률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다가, 상황에다가 네, 보시는 것처럼 그 업종들의 이 대부분, 어, 흐름 자체가 상장수는, 어, 지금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무려 지금 이백육십육 개가 늘었습니다. 근데 시총이 고작 십일조야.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상장사가 이십, 어, 이백이십육 개가 늘었는데 삼 년 동안 시총이 십일조 원 증가했다는 거는 그냥 상장시키고 모든 종목들을 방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상장 때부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최근에 중국에서 이 증시 value up을 하기 위해서 뭘 했냐면은 아이피오 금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없는 거래대금, 특히 코스닥 시장인데 계속 상장수만 늘어나 버리니까 수급은 분산돼 버리죠. 근데 그 종목들을 뭐 지수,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나라 증시 상장한 다음에 한몫 챙기고 관리 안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쉽지 않은 시장이 있는 코스닥에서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이런 것들이 겹치고 겹치다 보니까 코스닥은 말 그대로 단타만, 어, 될 수밖에 없는 시장이 지금 이뤄지고 있는 겁니다. 네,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물론 금리 인하가 될 경우에는 코스닥의 바이오 업종들도 많고 제조업종들도 많고 성장주도 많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모멘텀이 코스닥 시장을 한번 띄워올릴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 기본적인 분석을 생각했을 때에는 코스닥 시장의 투자 뭐 메리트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하나도 없는 시장입니다. 네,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 금리 인하가 한다 하더라도 올해 한 번밖에 지금 금리 인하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당분간 아직 올해 유월 육 개월 남았죠. 코스닥 시장에 대한 투자는 단타, 주도주 순환매 때 들어갔다 빨리 나오기, 비중 분산 투자 이렇게 좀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코스피 쪽으로 계속적으로 이전하시는 게 여러분들 수익률 높이는데 어, 계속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제 시황을 많이 들으시는 분들은 제가 이 말을 거의 한 일 년째 하고 있다는 거를 좀 잘 아실 겁니다. 왜냐면 작년 유월부터 코스피 장세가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이라도 어, 코스닥 종목들, 특히 막 신저가 랠리 달리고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손절하고 다른 종목들을 사는 게 훨씬 더 빠르게 rebalancing 할 수 있다는 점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뭐 전체적으로, 어, 어, 대왕고래 프로젝트 관련 테마주들이 반등이 나왔고, 제가 삼성전자가 중요 키포인트라는 거는 금요일날 마감 시장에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꼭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런 움직임이 이번 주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까지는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또 테마주, 어, 잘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뭐 정유, 수산 관련 테마주도, 뭐 화장품 관련 테마주도 반등이 나왔는데, 어, 몇몇 업종들만 상승이 나와서 전체적인 테마는 올라가지 못했다는 점들. 그래서 밸류업 프로젝트는 제 생각에는, 아, 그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제가 예전에 남북 경협주처럼 막 그때 상한가 오십 개 나왔잖아요. 확정적으로 아마 첫 번째 가스가 딱 들어올 때까지는 계속 테마주 오를 겁니다. 그래서 이 테마주 순환매 잘 체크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내 포트폴리오에 하나 넣어야 된다. 하나 넣어야 돼, 하나. 네, 하나 넣어야 돼요. 지금 대기업들이 참가 시작했죠. 하나 넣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어 뭐 이제 원력 그 여름철 이제 전 원자 그 전력 수요 이슈 때문에 이제 전선 관련 테마주도 네, 지난주 금요일날 좀 강세가 나왔다는 점들, 뭐 재룡산업이라든가 세명전기 어, 이런 업종으로 탄력이 좀 나왔는데, 사실 전선 관련 테마도 파생이 굉장히 많이 됐죠. 전력, 구리, 뭐 smart grid, 이에이에스, 뭐 에너지 저장장치 이렇게 테마가 많기 때문에 전체적인 테마를 끌고 올라가기보다는 대장주 업종들 위주로만 노려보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어, 됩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 정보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이번 주는 테마주가 주저앉았죠. 대형주가 올라가 버리면서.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코스피 종목들도 어, 현대차 관련된, 자동차 관련된 테마주 빼고는 보시면은 같은 섹터 테마가 없어요. 보이시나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섹터 테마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개별적인 장세야. 너무 테마주 장세야. 그러니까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 오른 종목에 한, 한 섹터 테마가 없다는 게 정말 엄청난 일이거든요, 여러분들. 그 정도로 지-, 이번 주는 굉장히 조금 부진한 실, 그 테마주의 랠리, 그리고 대형주 업종으로 너무 쏠려버린 수급. 근데 이런 것들이 다음 주까지 이어지려면 뭐가 필요하다? 네, 삼성전자의 변동성이 가장 중요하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더 치고 올라갈 때까지는, 팔만 원 위로 올라갈 때까지는 어, 개별 장세, 테마 장세, 어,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 주, 아, 다음 주죠. 일정 너무 빡빡합니다. 또 빡빡해요, 여러분들. 네, 왜냐면은, 어, 이제 여러분 장마가 지금 시작되긴 했는데, 이제 여름철 관련해가지고, 어, 전력 수급 대책 상황실 운영하면서 전력 관련된 이슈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한종시 엔씨에스, 신규 상장, 하스 공모 청약합니다. 이노그리드는 공모 이제 그거 없어졌죠. 그리고, 어, 이 화요일에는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가 된다는 점들, 그리고 일정이 좀 많습니다. 퀀텀 코리아, 태양광 에너지 엑스포, 네, 개최를 하게 되고요. 에스오에스랩 신규 상장, 이엔셀 공모 청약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수요일에는, 어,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 굉장히 중요한데, 자, 지난주, 어, 이거래일 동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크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네, 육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왔고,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균 이 목표가가 거의 다 도달했어요. 백오십 달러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실적을 받쳐주면서, 어, 목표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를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최근에 엔비디아도 그렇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그렇고 목표가가 높은 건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우리 디폴트 값이라고 하죠. 평균적인 목표가로 거의 다 왔거든요, 주가 자체가. 그래서 이거를 또 끌어올리려면은 실적에 받쳐줘야 됩니다, 대형주들은. 그래서 실적에 대한, 어, 변동성, 수요일까지는 반도체 종목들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어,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컨퍼런스, 한국 이공이사 메타버스 엑스포 개최, 한국, 어, 이공이사 서울 메타워크 개최, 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어, 여러분들 그 오월부터 이제 한 구월 달까지는 뭐 킨텍스, 벡스코 이런 데서 계속, 어, 이 개최를 해요. 이런 것들을, 어, 이벤트를 개최하기 때문에 좀 잘 체크해 볼 필요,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금요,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자, 미국 대통령 후보의 첫 티비 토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지율이 거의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또 침해 이슈 나온다 그러면은 이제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글로벌적으로는 바이든 대통령이 연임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거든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좀 잘 해낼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사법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겨내고 지지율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번 티비 토론이 정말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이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과 한국콜마가 케이부티 컨퍼런스를 서울에서 개최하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국콜마 제가 들고 있는데요. 그리고 네이버웹툰 미국 나스닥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 어, 씨피시스템, 하이젠, 알엔엠이 신규 상장을 하게 됩니다. 신규 상장 종목도 굉장히 많죠, 이번 주에. 자, 그리고 엘지전자가, 어, 클로이를 또다시 공개를 하는데, 예전에 이제 한번 공개를 했을 때, 어, 그때 엘지전자가 로봇 관련된 기업들 엠앤에이를 하겠다, 뭐 투자를 하겠다 해가지고 관련 종도 많이 올라왔는데 좀 비상장 기업에 투자를 해버렸죠. 그래서, 어, 로보스타, 로보티스, 엘지전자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로봇 기업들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금요일에 네, 드디어 또 피씨, 어, 연준이 가장 뭐, 제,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건 이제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연준이 이미 올해 한 차례 금리 인하를 예고했기 때문에 사실 이거 이제 피씨 뭐, 어, 지출 갑자기 그, 어, 꺾인다 해가지고 두 번, 세 번 하겠습니까? 그냥 우리는, 어, 좀 그냥 널널하게 올해 한 번 하겠구나. 어, 구월에 하면은 우리나라도 올해 금리 인하 가능, 십이월에 하면은 우리나라 올해 금리 인하 불가능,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유로존 탈퇴 이슈가 있는 프랑스의 조기 총선이 일 차 투표가 진행된다는 점들, 그리고 이란 대통령도 보궐선거가 하는데 최종 결선 투표가 칠월 오일이거든요. 요거 좀 기-, 네, 조금 남아있다는 점들 일정이. 그리고 에이치브이엠이 신규 상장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정도까지 내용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딱히 뭐 이제 반도체 업종들에 대한 좀, 어, 변동성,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난이도가 진짜 어렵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특히 양봉단 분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계세요. 제가 좀 잔소리해서 죄송한데 계속 수익이 나고 하니까 막 지금 수익이 당연한 줄 알고 막 지수를 안 봐, 시장을 안 봐, 추세를 안 봐요. 여러분들 추세는 개박살이 나고 있는 게 팩트예요. 네, 추세가 이렇게 개박살이 나고 있는 게 팩트인데 계속 이제 상위 올라가는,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몇 종목들, 스무 개도 안 되죠. 이십, 삼십 개도 안 되는 종목들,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종목들을 계속 여러분들 보시는데 눈높이를 낮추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 난이도 너무 높고요. 네, 너무 힘들다는 점들. 그래서 지금은 종목을 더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뉴스, 이슈 이런 시황들을 좀 잘 보셔야 돼요, 오히려. 그래서, 어, 시황 잘 보시고, 네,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안 보시면은 안 올립니다. <laughs> 나머지만 잘 보내시고, 저는 앞으로 이제 컨텐츠 계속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